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란이입니다. 오늘 제가 입양하세요의 코리아 JS 클럽을 열었습니다. DJ 란이, 우리 종업원들이 이렇게 있고요. 사람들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모두 재미있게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? 예, 네, 나이스, 네. 진짜 안 돼요. <laughs> 반응이 시원찮군요. 좋았어, 좋았어. 그러면은 이제 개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DJ 란디 뽕디 빠리, DJ 란디 뽕디 빠리. 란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규칙을 지켜주세요. DJ 주변으로 오지 마세요. 다른 노래 틀지 마세요. 뭐 규칙 간단하고. 아, 여기다 돈을 얼마나 쓴 거야. 한 4,000원 쓴 거 같아. 그리고 특별하게 오늘은 여러가지 음악을 제가 3개 준비해왔거든요. 아마도 사운드가 겹쳐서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. 그럼 열도록 하겠습니다. 따다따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란딴 따라다라단. 춤 go go! 아, 왜 춤추를 해달라고 하네? 자리에 앉아주세요. 오케이, 멋있다. 아, 근데 이거 뭔 노래냐? 원래 이런 노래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따라따라따라라라. 오케이, 여기 두 명 자신있게 춤추는 사람도 있구만. 모두 앞으로 나와서 같이 춤추러 갑시다. 오케이, 좋아. <laughs> 오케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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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. 발사! 하우스 음악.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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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오케이, 좋아, 오케이, 좋아, 좋아, 물 좋아. Let's go party! 따란따.
가장 춤을 잘 추는 사람이 누굴까? 좀 볼게요. 로봇도 왔네? 로봇도 있고. 오, 이 친구 굉장히 격렬하겠죠? 오, 둘은 이미 듀엣을 하고 있네요. 이 친구랑 이 친구. 지우랑 얘랑. 자, 첫 번째 날타 물약은, 두 번째 날타 물약. 노래를 바꾸고 춤 잘 춘 사람 드릴게요. 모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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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링 모링 모링 모모링 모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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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모링. 자, 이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의 끼를 발산해. 두 번째 물약은 지우 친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물약 누가 타갈까까까. 자, 쏙 한번 들어볼게요. 오케이, 이 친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드렸고요. 이제 마지막 물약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, 제가. 자, 누구의 저의 시선에도 신경 쓰지 않고 춤을 추는 사람.
자, 여기 묵묵히 춤을 추고 있는 이 친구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묵묵히 춤을 추고 있는 이 친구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마지막까지 다 했고. 자, 이제 우리 떠날 시간이에요. 개장 종료 시간. 모두 즐거우셨나요? 아, 즐거웠다니 다행입니다. 자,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